안녕하세요. 서울미즈병원 분만센터입니다. 우리 아기의 탄생하는 그 첫 순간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설레면서 걱정도 되고 궁금하실 텐데요. 그 걱정을 덜어드리고자 실제로 진행되는 분만 과정과 서울미즈병원의 제왕절개 수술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미즈병원은 이천삼 년 개원 이래 이십여 년간 산모와 아기의 안전한 출산을 위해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경험 많은 대학병원 출신의 산부인과 전문의와 마취과 전문의가 스물네 시간 상주함으로써 응급 상황에 빠른 대처가 가능하도록 산모와 아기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분만 또는 제왕절개 후 갑작스럽게 발생하는 출혈에 완벽 대응 가능한 이십사 시 혈액은행 운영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수술 환자 대기실. 산모는 팔 층 수술 분만센터로 내원하신 후 인터폰을 눌러주시면 간호사의 안내에 따라 입실하게 됩니다. 보호자께서는 수술실 입구에서 산모와 인사를 나눈 후 좌측의 보호자분들을 위한 전용 대기 공간에서 편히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입실 후에는 수술 환자 대기실로 이동하여 신원 확인을 거친 뒤 수술 계획과 수술 전 점검 사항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실 경우 언제든 편안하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술 전 준비 사항, 산모의 기본 정보, 산모 병력 및 특이사항 등 문진을 통한 간호초기 평가를 시행합니다. 수술 전 처치로 최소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전부터 물을 포함하여 금식을 권장합니다. 금식으로 인한 탈수를 예방하기 위해 수액 주사를 준비하며 확보된 혈관으로 분만에 필요한 약물이 주입되며 응급 상황이 생길 경우 수혈을 위한 준비도 진행됩니다. 제왕절개 동의서 및 마취 동의서 작성. 제왕절개에 대해 의료진이 설명하며 동의서를 작성합니다. 수술실 입실. 수술실에 입실하신 후에는 의료진의 안내에 따라 수술 침대로 이동하게 됩니다. 낙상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 반드시 의료진의 도움을 받아 천천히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술 침대에 누우신 후에는 환자 상태를 모니터링하기 위해 각종 장비가 부착됩니다. 감염 관리를 위해 수술실 내부는 적정 온도로 유지되고 있으며 산모의 체온을 모니터링하며 온열 장비로 따뜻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수술실은 감염 예방을 위한 제한 구역으로 허가된 의료진만 출입할 수 있습니다. 출입 시에는 지정된 수술복과 모자 착용, 손소독 시행이 의무화되어 있습니다.
마취 진행. 제왕절개 수술 시 전신마취 또는 경막의 마취가 시행됩니다. 마취 방법은 산모의 건강 상태, 수술의 난이도, 응급 여부 등을 고려해 마취의가 결정하며 전신마취는 분만이 진행되는 동안 산모의 의식을 완전히 소실시켜 통증과 수술 기억이 남지 않습니다. 전신마취 시에는 기도 확보를 위해 삽관이 이뤄지며 이로 인해 일시적으로 목 안에 불편감이나 통증이 남을 수 있으나 대부분 수술 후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경막의 마취는 산모의 의식을 유지한 채 통증을 차단하는 방식으로 하반신에만 국소적으로 마취를 시행합니다. 산모는 옆으로 누워 새우처럼 등을 구부린 자세를 취한 후 척추뼈 사이의 공간에 바늘을 삽입해 마취약을 주입합니다. 본원은 스물네 시간 산부인과 마취과 전문의가 상주하고 있어 안전한 마취가 가능합니다. 수술 과정. 서울미즈병원은 산모와 태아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수술 전 타임아웃 절차를 철저히 시행하고 있습니다. 환자의 이름, 수술명, 마취 상태 등을 의료진이 다시 한번 정확히 확인하고 통증 여부를 점검한 후 수술을 시작하게 됩니다. 무통 제왕절개의 경우 마취 후에도 의식이 유지되어 일부 촉각이나 당기는 느낌이 느껴질 수 있으나 아기의 첫 울음소리를 직접 들을 수 있고 출산의 감동적인 순간을 생생하게 경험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제왕절개 수술은 태아의 자세나 위치, 전치태반이나 유착 등 상태에 따라 수술 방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풍부한 임상 경험과 전문적인 판단력이 요구되며 서울미즈병원은 숙련된 의료진이 산모의 상황에 맞춰 최적의 분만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신생아 확인. 분만 직후 아기는 수술실 내 베이비 워머로 옮겨져 체온을 유지하고 호흡이 원활하도록 기본적인 처치가 이루어집니다. 아기는 체온 유지가 되는 인큐베이터를 통해 안전하게 이동하게 됩니다. 간호사는 아기 맞이실로 이동하여 보호자에게 아기 상태에 대해 설명해 드립니다. 신생아 식별밴드 등 신원 확인 장치를 확인한 후 아기의 신생아실 이동을 준비합니다. 서울미즈병원은 소아과 전문의가 참관하여 신생아의 안전을 책임지며 매일 신생아실을 회진하여 태아의 건강 상태를 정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응급 상황 발생 시 상급종합병원과의 신속한 전원 체계를 갖추고 있어 언제든지 아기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수술 부위 봉합이 완료되면 회복실로 이동해 안정을 취하게 됩니다. 분만 이후 한 시간 동안 자궁수축과 출혈 여부에 대해 산모 건강 상태 체크가 필요합니다. 회복실은 산모의 감염 예방과 집중 간호를 위해 보호자 출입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회복 시간은 일반적으로 한 시간 정도이나 환자의 상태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필요시 진통제를 사용하여 수술 후 통증을 조절하며 자가통증 조절 장치는 정해진 속도로 약물을 주입해 일정한 진통 효과를 유지합니다. 구토, 가려움 등 불편한 증상이 있으면 즉시 간호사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산모의 상태에 따라 수술 부위 지혈을 위해 복대나 모래주머니를 적용할 수 있으며 적용 시간은 일반적으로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가량이며 환자의 출혈 상태에 따라 주치의가 조정할 수 있습니다. 전신 마취를 받은 경우 의식이 회복된 후에는 폐합병증 예방을 위해 심호흡을 자주 하고 가래를 원활히 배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척추 마취를 받은 경우에는 수술 후 최소 여섯 시간 이상 바로 누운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두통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수술 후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이 지나면 음식물 섭취가 가능하며 합병증이 없는 경우 수술 후 사에서 오 일째 퇴원하시게 됩니다. 서울미즈병원은 산모와 아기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하여 이십 년이 넘는 노하우를 바탕으로 평생 기억에 남을 건강하고 행복한 출산이 되도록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